이렇게 해서 바로 먹으면 참 맛있어요. 지인께서 상추를 주셨는데 꽃상추예요. 어린 것이 맛있게 생겼네요. 이거를 맛있게 무쳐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붙었잖아요. 붙은 거는 이렇게 떼어주고 겉절이를 해놓으면 맛있어요. 상추 어린 거 이렇게 떼서 씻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씻었는데 이렇게 다듬어서 한 번 더 씻을게요. 물에다가 한 번만 헹궈 줄게요. 씻어온 거라 한 번만 씻어줄게요. 물기를 탁탁 털어서 이렇게 어린 상추를 겉절이를 하면 참 맛있어요. 양념 배면 숨 죽으면 얼마 안 돼요. 씻으면 이렇게 많아 보이지만 냉장고에 있는 재료들 사용합니다. 양파 조금 넣고 요거 청양고추 하나 넣고 피망도 있네요. 피망 조금 썰어 놓을게요. 그리고 파, 요거 작은 양파인데 반, 큰 거면 4분의 1개 정도만 얇게 채를 썰어 줄게요. 이렇게 썰어서 바로 넣어줘요. 상추에다가. 이거는 피망이에요. 이것도 3분의 1개 정도만 씨앗 빼고 양쪽이 좀 잘라버리고 채를 썰어줄게요. 가늘게 이렇게 해서 넣어줘요. 청양고추 실파나 쪽파 3개 송송 썰어줄게요. 다 넣어줘요. 이렇게 해서 양념을 바로 해볼게요. 고춧가루 2큰술이에요. 푹푹 떠서 2큰술. 요거 다진 마늘 3분의 2큰술이에요. 진간장 3큰술, 까나리 액젓 1큰술, 원당 1큰술, 식초 2큰술, 참기름 1큰술, 요거는 참깨 1큰술인데 바로 빻아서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넣고 이렇게 버물버물 해주면 돼요. 숨 죽으면 쑥 내려가서 얼마 안 돼요. 조금 살아가지고 많은 것 같은데 살살. 상추 겉절이는 만들어서 바로 먹는 것이 가장 맛있어요. 참깨 1큰술 넣어주고 다 됐어요. 피망을 넣으니까 색감이 이쁘네요. 이렇게 해서 하나 간을 볼게요. 간이 딱 맞고 너무 맛있어요. 밥해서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바로 먹으면 참 맛있어요.
네, 요렇게 신선하고 새콤달콤 너무 맛있어요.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감사합니다.